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현대미포조선에서 선박 수주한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미포조선은 지난 이월 일일, 이월 들어와서 첫 어, 수주입니다. 이천팔백 티유급의 그 피더 컨테이너 운반선 두 척을 수주를 했습니다. 수주 금액은 팔천오백만 달러로 발주처는 그리스 선사로 알려졌습니다. 인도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 사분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 사분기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를 할 예정으로 있고, 건조는 울산의 그 현대미포조선 야드에서 이루어질 것 알려졌습니다. 특기사항으로는 그리스 그 유로시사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동급의 그 컨테이너선 두 척을 현대미포조선에 발주한 바 있으며, 아, 그 당시의 금액은 칠천육백만 달러였습니다. 아, 동급의 그 컨테이너선이 아, 일 년 사이에 약간 칠천육백만 불에서 팔천오백만 달러로 선가가 그 올라간 것을 아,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아무튼 그 현대미포 조선에서는 이 컨테이너 운반선 두 척을 아, 안전하게 그 건조를 해서 적기에 그 발주처에 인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